한때는 말했죠. 한국에서 나가자고. 저는 에밀리 카터입니다. 미 국방부 동아시아 전략가죠. 삼 년 전 제가 쓴 보고서가 있었습니다. 주한미군 단계적 축소 로드맵. 비용 대비 효율을 따졌을 때 한국 주둔은 재고해야 한다고 썼죠. 하지만 지금 제 지도가 달라졌습니다. 여긴 최전선이 아니라 전쟁을 멈추는 방패였습니다. 총성 대신 복원력이 움직이죠. 사십팔 시간이면 라인이 돌아옵니다. 검증 결과는 단순했습니다. 한국이 빠지면 억제선이 무너지죠. 그래서 바꿨습니다. 전진이 아니라 버퍼. 동맹을 지키는 심장으로. 크게 외치지 않습니다. 준비로 이기죠. 답은 여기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인천공항. 저는 정반대 임무를 안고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대중국 전면전 억제. 한국을 우리 편으로 확실히 끌어들이는 것이죠. 카터 박사님, 환영합니다. 절도 있는 경례를 한 박민재 대령이 저를 맞았습니다. 마흔두 살 연합기획 담당 장교. 통역이 주 임무라고 했지만 눈빛에서 그 이상이 느껴졌죠. 용산으로 가는 차 안, 박 대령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워싱턴이 원하는 건 알고 있습니다. 한국을 대중국 최전선으로 만들고 싶어 하죠. 제가 대답하기도 전에 박 대령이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우리 입장은 명확합니다. 한반도 방어가 우선이죠. 미중 충돌에 끌려들 생각은 없습니다. 국방부 브리핑룸. 차가운 공기가 감돌았죠. 이혜진 안보실 차장이 발언을 시작했습니다. 미국은 공격적 억제를 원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르죠. 전쟁을 치르는 나라가 아니라 전쟁을 막는 나라입니다. 제 과거 보고서가 약점이 될 거란 걸 알았습니다. 철수론자 딱지가 붙어 있었죠. 하지만 현장은 숫자와 달랐습니다. 다음 날 디엠지 근처 기지 시찰. 철책선 너머 고요한 비무장지대가 펼쳐졌죠. 그곳에서 한길수 씨를 만났습니다. 여든셋, 육이오 참전 노병. 젊은 미국 아가씨가 여긴 웬일이요? 제가 신분을 밝히자 한길수 씨가 천천히 말했습니다. 우리는 전장이 아니었소. 전장을 막는 방파제였지. 그 한마디가 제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철책선을 바라보며 노병이 이어갔죠. 칠십 년 넘게 여기 서 있소. 피 흘려 싸우는 게 아니라 못 오게 막는 거요. 그게 우리 방식이지. 기지로 돌아오는 길, 박 대령이 물었습니다. 한국 없이 미국이 중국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제가 답을 찾지 못하자 박 대령이 미소를 지었죠. 내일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진짜 한국의 힘을요. 그날 밤 숙소에서 제 보고서를 다시 읽었습니다.
숫자와 모델로만 계산했던 제가 놓친 게 뭘까? 현장의 목소리, 역사의 무게, 그리고 이곳 사람들의 의지. 데이터에는 없던 것들이었죠. 창밖으로 서울의 야경이 보였습니다. 불빛 하나하나가 살아있는 도시. 평화를 지키는 사람들의 터전이었습니다. 한길수 씨의 말이 계속 떠올랐죠. 우리는 전장을 막는 방파제였다. 그 말에 담긴 무게를 이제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워싱턴에서 긴급 화상회의 요청이 왔습니다. 토마스 리드 제독의 얼굴이 화면에 떴죠. 카터, 한국이 남중국해 작전에 참여하도록 설득해야 합니다. 중국 억제는 공동전선이 필수야. 제가 한국 측 입장을 전하자 리드 제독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한반도 방어만. 그들은 큰 그림을 못 보는 건가? 회의가 끝나고 박민재 대령이 저를 불렀습니다. 오늘은 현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왜 방어를 고집하는지 알게 될 겁니다. 거제도 조선소. 거대한 선체들이 도크에 늘어서 있었죠. 윤대현 기술총괄이 우리를 맞았습니다. 여기서 만든 선박이 세계 물류의 삼십 퍼센트를 움직입니다. 전시엔 사십팔 시간 내 긴급 수리가 가능하죠. 윤대현이 모듈형 정비 시스템을 보여주며 설명했습니다. 미 해군 함정도 여기서 정비받습니다. 본국에서 여섯 개월 걸릴 작업을 우린 삼 주에 끝내죠. 다음은 반도체 공장. 무균실에서 칩이 생산되고 있었습니다. 군수용 반도체 라인이 따로 있었죠. 전시 전환에 칠십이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민간 라인을 군수로 바꾸는 거죠. 박 대령이 제게 물었습니다. 이런 능력을 가진 나라가 또 있을까요? 한미 참모회의가 열렸습니다. 미국 측은 중국 중점 문구를 넣으려 했죠. 한국 측은 한반도 방어를 고집했습니다. 최세영 해군 준장이 발언했습니다. 우리 대잠전 능력을 아십니까? 황해와 동해를 감시하는 우리가 빠지면 중국 잠수함이 태평양으로 나갑니다. 리드 제독이 화상으로 반박했죠. 그래서 더 공격적이어야 합니다. 수비만으론 이길 수 없어요. 최세영 준장이 차분히 답했습니다. 우리가 구멍을 막으면 전쟁은 바다를 건너지 못합니다. 그게 진짜 억제죠. 회의는 평행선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뭔가 놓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죠. 그날 저녁 박 대령과 식사를 했습니다. 미국은 시계가 빠릅니다. 선제 대응, 신속 타격. 하지만 한국의 시계는 다르죠. 박 대령이 젓가락을 놓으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칠십 년을 기다렸습니다. 전쟁이 끝나길요. 서두르지 않지만 준비는 항상 되어 있죠. 제가 물었습니다. 그럼 두 시계를 어떻게 맞출까요?
박 대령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우리는 큰 소리로 이기지 않습니다. 준비로 이기죠. 내일 워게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숙소로 돌아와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워싱턴은 한국을 창으로 쓰려 하지만 한국은 방패가 되려 한다고. 이 차이를 어떻게 좁힐지 고민이 깊어졌죠. 상황실에 들어서자 거대한 스크린에 황해와 동중국해 지도가 떴습니다. 가상 분쟁 시뮬레이션이 시작됐죠. 시나리오 하나. 주한미군이 철수한 상황입니다. 최세영 준장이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화면에 붉은 점들이 퍼져나갔죠. 중국 해군이 황해를 장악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삼 일 만에 미군의 대중 해상 차단망이 붕괴됩니다. 일본 방어선도 무너지죠. 리드 제독이 화상으로 개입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국에 있어야 한다는 거 아닙니까? 최세영 준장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잘못 이해하셨습니다. 시나리오 둘을 보시죠. 이번엔 다른 설정이었습니다. 한반도 방어 중심의 후방 지원 연계. 파란 점들이 황해를 촘촘히 메웠죠. 한국 해군의 대잠 감시망입니다. 여기가 뚫리지 않으면 중국 잠수함은 태평양으로 못 나갑니다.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됐습니다. 한국이 방패 역할을 하자 전체 전선이 안정화됐죠. 박 대령이 제게 속삭였습니다. 보십시오. 창이 아니라 방패여야 승리합니다. 김재원 대위가 데이터를 시각화했습니다. 공격 시나리오와 방어 시나리오의 손실률 차이가 극명했죠. 한국이 공격에 가담하면 본토가 위험해집니다. 하지만 방어에 집중하면 전체 동맹이 안전하죠. 리드 제독이 의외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흥미롭군요. 계속해보시오. 세 번째 시뮬레이션. 한국의 조선소와 정비 능력을 변수로 넣었습니다. 미 해군 함정들이 한국에서 신속 정비를 받는 설정이었죠. 본국 정비 대비 시간이 팔십 퍼센트 단축됩니다. 작전 지속 능력이 삼 배 늘어나죠. 윤대현이 보충 설명을 했습니다. 우리 조선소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유식 정비 플랫폼도 개발 중이죠. 워게임이 진행될수록 결과는 명확해졌습니다. 한국이 방패가 되고 미국이 창이 될 때 최적의 억제력이 나왔죠. 최세영 준장이 결론을 냈습니다. 한국 해군은 인도태평양 전체 억제선의 힌지입니다. 경첩이 빠지면 문이 열리죠. 리드 제독이 잠시 침묵하다 말했습니다. 더 검토가 필요하겠지만 설득력 있습니다. 워게임이 끝나고 박 대령과 복도를 걸었습니다.
이제 이해하십니까? 우리가 왜 방어를 고집하는지요. 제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국은 전장이 되길 원치 않습니다. 전장을 막는 방파제가 되려는 거죠. 박 대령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정확합니다. 그리고 그게 미국에도 최선입니다. 그날 밤 보고서를 다시 썼습니다. 창이 아니라 방패여야 승리한다. 한국식 전략이 옳았다고. 하지만 워싱턴이 받아들일지는 미지수였죠. 새벽 삼 시 긴급 전화가 울렸습니다. 김재원 대위였죠. 카터 박사님, 큰일 났습니다. 박사님의 과거 보고서가 언론에 유출됐습니다. 주한미군 축소 보고서. 제 과거가 돌아온 거였죠. 아침 뉴스는 온통 그 얘기뿐이었습니다. 철수론자가 왜 한국에 왔나 미국의 이중 플레이 헤드라인이 쏟아졌죠. 청와대 긴급회의가 소집됐습니다. 이혜진 차장의 표정이 싸늘했죠. 신뢰가 깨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협력을 논합니까? 박민재 대령이 중재를 시도했습니다. 카터 박사는 지금 생각이 다릅니다. 현장을 보고 바뀌었죠. 하지만 분위기는 차가웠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중국이 움직였죠. 이어도 인근에서 미사일 시험을 한다고 통보했습니다. 회색지대 압박이었죠. 어선으로 위장한 민병대도 나타났습니다. 리드 제독이 화상으로 압박했습니다. 지금이라도 한국이 남중국해에 구축함을 보내야 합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필요해요. 이혜진 차장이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우리는 미중 전쟁에 끌려들지 않습니다. 한반도 방어가 우선이죠. 북한까지 가세했습니다. 단거리 미사일 발사 준비 정황이 포착됐죠. 한반도는 순식간에 다층 위기에 빠졌습니다. 상황실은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최세영 준장이 침착하게 지시했죠. 다층 방공망 가동, 사이버 방어팀 대기, 해안 감시 강화. 윤대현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금융시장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물류도 차질이 생기기 시작했죠. 하지만 한국의 대응은 침착했습니다. 매뉴얼대로 움직였죠. 민군산이 하나로 움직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비공개 한미회의가 열렸습니다. 박 대령이 제안했죠. 역할을 나눕시다. 우리는 방패, 당신들은 창. 각자의 역할을 존중하면서 협력하는 겁니다. 리드 제독이 회의적이었습니다. 그래서는 억제가 안 됩니다. 더 강한 시그널이 필요해요. 최세영 준장이 끼어들었습니다.
우리 방공망이 중국 미사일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이미 시그널은 보냈죠. 그때 윤소라 기자가 나타났습니다. 탐사보도 전문 기자였죠. 유출의 출처를 추적했습니다. 흥미로운 걸 발견했죠. 윤소라가 보여준 자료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중국발 영향 공작의 흔적이 있었죠. 김재원 대위가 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타이밍이 너무 완벽합니다. 계획된 공작이죠. 제가 나섰습니다. 저를 이용해 한미 동맹을 흔들려는 거군요. 박 대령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그날 밤 한길수 노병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흔들리지 마시오. 전쟁은 그렇게 시작되는 거요. 의심과 분열로. 노병의 말이 맞았습니다. 균열을 메워야 했죠. 신뢰를 회복해야 했습니다. 중국의 미사일이 발사됐습니다. 이어도 상공을 스쳐 지나갔죠. 금융시장이 출렁였습니다. 코스피 오 퍼센트 급락. 윤대현이 긴급 대책회의를 소집했습니다. 물류대란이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준비가 되어 있죠. 한국의 위기관리 시스템이 가동됐습니다. 대체 항로가 즉시 확보됐고 비상물자가 풀렸죠. 북한이 움직였습니다. 단거리 미사일 두 발을 발사했죠. 한반도는 남북과 동서에서 동시에 압박받았습니다. 최세영 준장이 상황을 브리핑했습니다. 다층 방공망이 모든 위협을 추적 중입니다. 요격 준비 완료. 박민재 대령이 제게 속삭였습니다. 보십시오. 이게 우리의 일상입니다. 위기 속에서 사는 법을 아는 거죠. 한미 비공개 회의가 다시 열렸습니다. 이번엔 분위기가 달랐죠. 이혜진 차장이 먼저 말했습니다. 우리는 방패입니다. 하지만 방패도 무기가 될 수 있죠. 리드 제독이 물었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최세영 준장이 화면을 띄웠습니다. 한국의 방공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미군과 공유되고 있었죠. 우리 레이더와 위성이 포착한 모든 정보입니다. 이게 없으면 당신들은 반쪽짜리 정보로 싸워야 하죠. 윤대현이 덧붙였습니다. 우리 조선소와 정비 능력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들의 지속 능력을 삼 배로 늘려주죠. 박 대령이 제안의 핵심을 말했습니다. 우리는 방패, 당신들은 창. 하지만 방패 없는 창은 부러집니다. 리드 제독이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역할 분담을 인정하죠. 사이버 공격이 시작됐습니다. 중국발로 추정되는 디도스였죠. 하지만 한국의 사이버 방어망은 견고했습니다. 김재원 대위가 보고했습니다. 공격 패턴을 분석했습니다.
역추적도 가능하죠. 윤소라 기자가 특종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영향공작의 실체를 폭로하는 기사였죠. 내일 아침 터뜨립니다. 진실이 밝혀질 거예요. 위기가 절정에 달했을 때 한국의 저력이 빛났습니다. 민간 기업들이 자발적으로 나섰죠. 비상물자 무상 제공합니다. 생산 라인 이십사 시간 가동. 시민들도 침착했습니다. 패닉은 없었죠. 마치 훈련된 것처럼 질서정연했습니다. 박 대령이 설명했습니다. 칠십 년간 이렇게 살았습니다. 위기가 일상인 나라죠. 리드 제독이 감탄했습니다. 이런 회복력은 처음 봅니다. 제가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진짜 힘은 첨단 무기가 아니었죠. 위기를 일상으로 받아들이고 극복하는 시스템과 사람들이었습니다. 한길수 노병이 찾아왔습니다. 낡은 나침반을 보여주며 말했죠. 방향은 변해도 북은 하나요. 흔들리지 않는 것. 그게 중요하지. 한길수 노병과 흥남철수 기념관에 갔습니다. 노병이 천천히 말했죠. 그때 우리는 후퇴했소. 하지만 민간인 십만 명을 구했지. 그게 진짜 승리였소. 박민재 대령이 통역하며 덧붙였습니다. 공격만이 승리가 아닙니다. 지키고 회복하는 것도 승리죠. 그 순간 번뜩였습니다. 한국을 공격 전초기지가 아닌 회복 거점으로 만드는 구상이었죠. K-버퍼 전략입니다. 회의실에 모인 사람들에게 설명했습니다. 한국을 동맹 전체의 완충지대이자 회복 허브로 만드는 겁니다. 물류, 정비, 데이터의 중심이죠. 윤대현이 즉각 반응했습니다. 사십팔 시간 내 긴급 복구, 칠십이 시간 내 전체 라인 정상화. 가능합니다. 최세영 준장도 동의했습니다. 우리의 감시 데이터와 방공망을 완전 개방합니다. 정보 허브가 되는 거죠. 리드 제독이 신중하게 물었습니다. 주한미군의 역할은요? 박 대령이 답했습니다. 한반도 방어 중심으로 상주합니다. 대중 억제는 한국의 인프라로 지원하죠. 실전급 연합훈련이 시작됐습니다. K-버퍼 전략의 첫 시험이었죠. 한국 조선소에서 미 구축함이 신속 정비를 받았습니다. 삼 주 걸릴 작업이 일 주에 끝났죠. 반도체 공장이 군수용 칩 생산으로 전환됐습니다. 칠십이 시간 만에 첫 제품이 나왔죠. 에이아이 레이더 시스템이 전체 해역을 실시간 감시했습니다. 중국 잠수함의 움직임이 포착됐죠. 탄약 생산 라인이 풀가동됐습니다. 나토 표준탄을 하루 만 발씩 찍어냈죠. 훈련을 지켜본 외국 무관들이 감탄했습니다. 한국이 없으면 태평양 방어가 불가능하군요. 중국도 시그널을 받았습니다.
회색지대 압박이 눈에 띄게 줄었죠. 이혜진 차장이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우리는 전장을 키우지 않고 끝냅니다. 그게 K버퍼의 핵심이죠. 박 대령이 제게 말했습니다. 이제 이해하십니까? 우리의 승리 정의를요. 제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전쟁에서 이기는 게 아니라 전쟁을 막는 게 승리. 한국식 철학이죠. 윤대현이 성과를 브리핑했습니다. 민간 인프라의 군사 전환 시간을 팔십 퍼센트 단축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이죠. 최세영 준장도 보고했습니다. 해상 감시망 정확도 구십오 퍼센트 달성. 바늘 하나도 못 빠져나갑니다. 한길수 노병이 훈련을 지켜보며 말했습니다. 이제야 제대로 된 방패가 세워졌구만. 칠십 년 만이요. 리드 제독이 화상으로 말했습니다. K-버퍼 전략을 공식 채택하겠습니다. 의회 브리핑을 준비하죠. 제가 보고서를 다시 썼습니다. 이번엔 철수가 아닌 강화였죠. 한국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억제 구조였습니다. 윤소라 기자의 특종이 터졌습니다. 제 보고서 유출이 중국 영향 공작이었다는 증거였죠. 아이피 추적 결과 상하이의 사이버 부대와 연결됩니다. 계획적인 동맹 이간책이었죠. 김재원 대위가 상세한 분석을 덧붙였습니다. 유출 시점이 한미회의와 정확히 맞물립니다. 우연이 아니죠. 미 의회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리드 제독이 긴급 화상회의를 요청했죠. 중국이 우리를 조종하려 했다니 용납할 수 없습니다. 워싱턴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한국의 중요성이 재확인된 거죠. 이혜진 차장이 전략적 판단을 내렸습니다. 이 기회에 확실히 못을 박읍시다. K-버퍼를 국제적으로 공인받는 거죠. 한미 공동성명 준비가 시작됐습니다. 박 대령이 초안을 작성했죠. 한반도 방어가 인도태평양 안정의 핵심이다. 한국은 지역 복원력의 중추다. 리드 제독이 수정을 요청했습니다. 너무 방어적입니다. 억제력도 언급해야죠. 최세영 준장이 절충안을 냈습니다. 한국의 방어 역량이 전체 동맹의 억제력을 극대화한다. 어떻습니까? 합의가 이뤄졌습니다. 미 의회도 움직였죠. 한국 기반 회복력 인프라 예산 오백억 달러 승인. 윤대현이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조선소 확장, 정비시설 현대화, 물류 허브 구축. 다 가능해졌습니다. 철수론은 공식 폐기됐습니다. 제가 직접 의회에서 증언했죠. 제 과거 보고서는 틀렸습니다. 한국 없이는 중국 억제가 불가능합니다. 한 의원이 물었습니다.
왜 생각이 바뀌었습니까? 제가 답했습니다. 현장을 봤기 때문입니다. 숫자가 아닌 사람과 시스템을 봤죠. 박 대령이 통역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제가 진짜 한국을 이해하게 됐다는 걸 알았죠. 언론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철수론자가 한국 옹호자로 K-버퍼, 새로운 안보 패러다임. 한길수 노병이 찾아왔습니다. 잘했소. 진실은 결국 드러나는 법이지. 장웨이로 추정되는 중국 공작원의 정체도 드러났습니다. 국제 수배령이 떨어졌죠. 천 번의 흔들림으로도 한미 동맹은 무너지지 않았다. 윤소라 기자가 후속 기사를 썼습니다. 진실을 바로잡는데도 속도가 필요했습니다. 늦었지만 정정합니다. 신뢰가 회복됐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강해졌죠. 이혜진 차장이 만족스럽게 말했습니다. 위기가 기회가 됐습니다. K-버퍼가 공식화됐죠. 미 국방부가 공식 발표했습니다. 한국 없인 억제 라인이 서지 않는다. 주한미군은 영구 주둔한다. 과거 철수론의 주창자였던 제가 한국 전략의 설계자가 된 것. 극적인 반전이었죠. 박 대령이 제게 말했습니다. 이제 진짜 동맹이 시작됩니다. 서울 전쟁기념관. 한길수 노병의 훈장 수여식이 열렸습니다. 칠십 년 전 흥남철수 작전에서의 공로를 이제야 인정합니다. 제가 직접 훈장을 걸어드렸습니다. 미 국방부 특별 표창이었죠. 한길수 노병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제야 빚을 갚는 기분이요. 그때 우리를 구해준 미군에게. 박민재 대령이 통역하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한미동맹의 진짜 의미가 이거죠. 서로를 지키는 것. K-버퍼 전략이 첫 가동됐습니다. 태풍이 필리핀 해상 보급로를 막았죠. 윤대현이 지휘했습니다. 대체 항로 가동. 부산항 경유. 사십팔 시간 내 정상화. 약속대로였습니다. 이틀 만에 보급선이 재개됐죠. 동맹국 훈련도 차질 없이 진행됐습니다. 최세영 준장이 보고했습니다. 한국 해역통과 선박 모두 안전항해. 단 한 척도 위협받지 않았습니다. 리드 제독이 화상으로 감사를 전했습니다. 화력은 승부를 엽니다. 하지만 복원력은 전쟁을 닫습니다. 한국이 증명했죠. 이혜진 차장과 마지막 회의를 했습니다. 우리는 거절이 아니라 역할을 설계했습니다. 성공적이었죠. 제가 물었습니다.
한국은 왜 이렇게 준비된 나라가 됐을까요? 이혜진 차장이 창밖을 보며 답했습니다. 칠십 년간 전쟁과 평화 사이에 살았으니까요. 그게 우리의 일상이었죠. 김재원 대위가 데이터를 보여줬습니다. K-버퍼 가동 후 역내 긴장 지수가 삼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윤소라 기자가 마지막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한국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제가 답했습니다. 최전선이 아닙니다. 평화를 지탱하는 심장이죠. 송별 만찬이 열렸습니다. 윤대현이 건배사를 했죠. 탄약만이 보급이 아닙니다. 복구 시간표가 진짜 보급입니다. 박 대령이 제게 작은 선물을 건넸습니다. 한길수 노병의 나침반이었죠. 방향은 변해도 북은 하나. 흔들리지 마십시오. 남산타워가 보이는 호텔방. 서울의 야경을 바라봤습니다. 불빛 하나하나가 살아 숨쉬는 도시. 전쟁을 겪고도 일어선 사람들. 위기를 일상으로 받아들이며 살아가는 시민들. 제 마지막 보고서를 썼습니다. 한국은 전쟁에 끌려들지 않으면서도 전쟁을 막아냅니다. 큰 소리 없이 준비로 이기죠. 이것이 방패의 품격입니다. 박 대령이 공항까지 배웅했습니다. 우리는 큰 소리로 이기지 않습니다. 준비로 이기죠. 기억하십시오. 비행기가 이륙했습니다. 창밖으로 한반도가 보였죠. 작지만 강한 나라. 공격하지 않으면서도 지켜내는 나라. 전장이 되기를 거부하며 평화를 만드는 나라. 한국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걸 이제 모두가 압니다. 철수론은 끝났습니다. K-버퍼의 시대가 열렸죠. 답은 여기 있었습니다.